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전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장정만 5천여 명을 먹이신 놀라운 사건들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쫓아 또 제자들을 따라 가버나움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 이곳까지 온 것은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함이 아니냐? 기독교의 역사 내내 교회는 금욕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물질에 대한 욕심과 삶의 애착이 결국 인생을 파국으로 이끌어가고 있음을 설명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치 물질이 부정한 것처럼 여기고 삶의 현장을 떠나는 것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행보를 보면 물질의 문제나 삶의 문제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신앙의 걸림돌로 여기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유혹하던 사단의 첫 번째 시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돌들로 떡덩이가 되라고 예수님을 부추겼습니다. 40여일을 금식하고 배고픈 상태에 있는 예수님에게 사단은 현실적인 배고픔을 해결해 보라고 유혹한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 삶의 목적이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임을 선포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선포는 먹고 사는 현실의 문제를 외면하신 선포가 아니었습니다. 그 시험 자체는 우리 인생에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주어진 시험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삶을 통하여서 자신을 따라오던 많은 사람들의 양식을 걱정하셨습니다. 또 제자들의 배고픔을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동의 자금을 관리할 수 있도록 제자 중에 한 명을 세워서 금액을 주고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먹고 사는 현실적인 문제가 인생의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예수님과 사람들에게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몰려온 사람들을 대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이 물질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기를 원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한 가지 쉽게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배고픔의 문제를 안고 해결하기 위해서 분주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찾아 달려와 예수님 앞에 엎드린 사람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주십사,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예수님 앞에 달려온 사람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지, 그 인생의 문제를 안고 예수님 앞에 달려온 사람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실 수 있는가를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는 과연 누구이신가, 그 누구이신가에 초점을 맞춰서 백성의 교훈이 되게 하시기 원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 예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셨던 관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세워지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곳마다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힘이 있었으며 능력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양육해왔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의 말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만큼 풍성하고 강력한 말씀이었습니다. 삶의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신들의 문제를 들고 가서 아뢰입니다. 해결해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도자들에게 가지고 갔던 그들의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었습니다. 위로조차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랬던 그들에게 이 예수님의 행보는 정말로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전하며 불치의 병들을 고치신다는 소문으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고, 그들을 바라보았던 예수님은 긍휼하신 마음으로 또 안타까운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벳새다의 언덕에 모였습니다. 사람들은 배가 많이 고팠을 테지만 그들을 먹일 만큼의 돈도 그들의 필요를 다 채워줄 만큼의 양식을 구할 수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이었고 5천여 명의 사람들이 먹을 만큼의 양식을 갖고 있지도 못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필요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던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천여 명이 배부르게 먹고도 남은 음식이 12광주리에 가득 찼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사람들은 흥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이치와 질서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자신이 선지자들의 예언을 성취하심으로 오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시는 분명한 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찾아 헤매며 달려온 사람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메시아를 따라서 온 것이 아니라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온 것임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이 누구이신지, 우리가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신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는지 믿도록 우리에게 보여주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앞에 몰려든 사람들은 그들의 위대한 지도자, 선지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낸 역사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과연 이 모세와 같은 그런 존재이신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지쳐서 굶주려 있고 또 식량을 구하려고 했을 때 굶주리지 않도록 매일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그야말로 메마른 땅입니다. 식물을 찾아보기 어려운 사막과 돌만이 보이는 척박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40여 년 동안 한결같이 만나로 그 백성을 먹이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지극한 관심과 보살핌 속에 있던 이스라엘은 감사하기보다 오히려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자신들이 애굽에서 나오지 않았더라면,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아궁이에 고기를 가득 올려놓고 마음껏 먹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우리를 이 척박한 땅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굶주려 죽게 하려고 한다라고 원망하고 하나님에게 원망의 시선을 돌렸습니다. 참으로 어이가 없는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오기 전에 이집트의 종이었습니다. 애굽의 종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살던 사람들이 고기가 있었다면 얼마나 풍족하게 먹고 마실 수 있는 음식을 가지고 누렸겠습니까? 얼마나 다양한 고기를 먹고 즐겁게 살았겠습니까? 이스라엘은 매일 이슬과 같이 내려앉은 만나에 만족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만나를 자신들의 육체의 필요만을 채우는 음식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만나는 사실 하나님과 그 관계가 맺어지는 중요한 표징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증거가 바로 만나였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배고픔과 갈증은 육체의 필요를 드러내는 것이었지만 이를 해결해 주었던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바위 사이에 솟아난 샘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심을 선포하는 표적이었습니다. 광야에서의 만나와 샘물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들은 하나님이 아니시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의 표적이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 앞에 모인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던 육체적인 욕구를 해결했던 것만 같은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메시아이시며 이를 위해서 오셨음을 증명할 수 있었던 표적이었습니다. 이전에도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단지 자신들의 육체적인 욕구, 질병을 고치는 일이나 음식을 구하는 일에만 만족해 했습니다. 예수님께 더 큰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원했던 표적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다고 생각했던 만나와 같이 자신들의 필요가 늘 채워질 수 있도록 잠시 잠깐 오병이어를 주는 것이 아니라 먹고 12광주리가 남는 역사가 매일매일 매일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여줄 수 없겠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모세의 만나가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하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여 년 동안 먹었던 만나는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만나는 모세의 능력이나 모세의 어떤 신비로운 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이 광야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2000년 전에 예수님 앞에 선 유대인들, 그리고 현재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는 존재들입니다. 끊임없이 배가 고프고 끊임없이 갈증을 느끼고 질병에 고통스러워하고 인생의 문제에 아파하고 힘겨워하는 존재들입니다. 세상이 주는 욕구, 이러한 욕구들을 채우기 위해서 후단 없이 노력하지만 우리의 욕구가 완전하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충분히 채워진 것 같은데 이보다 더 좋은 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보다 더 나를 즐겁게 하려고 하는 것을 향해서 쉼없이 달려갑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필요, 우리가 욕구라고 말하는 이 필요가 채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욕구가 채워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저주의 사슬에 매여 있던 인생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거룩하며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마주할 수 있다는 것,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않는 인생은 세상 가운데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근본적인 필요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에게 해결하지 못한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생에게 가장 큰 공포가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과 죽음 이후를 전혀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공포입니다. 죽음의 공포는 사람들로 수많은 종교와 종교적인 신념을 만들어내게 했습니다. 모든 것의 결과가 되는 죽음은 언제나 불안과 두려움을 갖도록 결국 죽음 앞에서 그동안 소유하려고 애썼던 것, 채우려고 애썼던 근본적인 욕구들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아무것도 갖지 못한 채 놓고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루어낸 성취도 성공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한 나라의 수장이 되었다고 한들 죽는다면 그 타이틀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장 훌륭한 업적을 이루었다고 한들 그 본인에게 죽음 이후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삶의 이 궁극적인 문제, 영생의 문제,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문제 앞에 명확한 답을 내밀 수 있는 존재가 우리 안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문제에 명쾌하게 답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에 그러한 존재들을 향해서 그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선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라고 하시면서 나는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보내신 분이 과연 누구이신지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모세가 묻습니다. 그 무렵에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이라고 하심과 같이 이 나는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자기 증명 하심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하나님만이 선언할 수 있는 단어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 근본적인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모세가 자신들에게 만나를 주어 먹게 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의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음식입니다. 그들이 존경해 마지않은 모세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니 모세를 통해 주셨던 만나는 먹고 나면 여전히 배가 고프고 다시 또 먹어야 하지만, 또 광야의 샘물은 먹고 나면 다시 또 먹어야 하지만 그 갈증의 한계, 다시 그 배고픔의 욕구의 한계가 있지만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빵과 생명의 샘물을 먹는 자들은 영원하며 완전한 만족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하고 영원한 양식이라는 말씀이며 그 양식이 지금 여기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필요의 해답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모든 인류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말씀이 바로 당신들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탕자의 비유를 잘 압니다. 탕자가 그 아버지를 떠나려고 할 때 그는 자신이 필요한 것들을 많이 떠올렸습니다. 우선 그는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아버지의 재산이 필요했습니다. 그 재산을 가지고 독립해서 마음껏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가진 모든 것을 다 탕진한 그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그의 필요는 아버지였습니다. 죽을 것 같은 순간에 그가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아들을 발견한 아버지는 달려가 끌어안으면서 노예 같은 몰골로 선 아들의 발에 신발을 신기셨습니다. 새 옷을 입히고 손가락에 상속자임을 상징하는 반지를 끼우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렸습니다. 죽음의 공포에서 이 탕자가 생각해낸 것은 자신이 아버지를 떠날 때처럼 수많은 자신의 필요가 있었지만 그 필요는 아버지를 만나는 순간 단번에 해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의 필요를 채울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를 만나게 됨으로 확실하고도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아들의 근본적인 필요는 아버지를 만나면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했으면서도 더 큰 표적을 구했던 유대인들처럼, 혹은 한낮의 뜨거운 태양 사이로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떠나온 사마리아 여인처럼 해결되지 않는 배고픔과 갈증 가운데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 가정과 산업과 환경들의 문제들로 잠 못 이루고 고민하며 힘겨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문제들을 현실적인 문제들이기 때문에 믿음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필요는 나를 만남으로 해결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채워줄 수 있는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필요가 이것이고 이러한 것인데 예수님 이걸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필요는 예수님을, 메시아이신 예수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그 관계가 회복되어졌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완전하고 영원한 필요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갈증이 나십니까? 배고프십니까? 인생의 문제로 고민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메시아 되시는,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시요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목표와 목적을 향해 그 모든 필요를 쫓아 달려왔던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 우리가 육신의 필요라고만 알았던 배고픔과 갈증과 인생의 문제들이 결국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그 욕구 안에 고통스러워함을 알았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며 생명의 떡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들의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앞에 서서 생명의 떡을 건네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